지적불부합지는 도심의 개발되지 않은 오래된 지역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이런 지적불부합지는 그 동네 전체의 지적과 그 동네 집들의 실제 경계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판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네, 오늘은 저희 법인에서 실제로 진행한 사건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지적 불부합지에서 토지 경계 확인의 소를 제기하면 어떻게 되느냐입니다.
원고가 이웃 세 집을 상대로 소송을 했는데요. 소송하게 된 경위를 살펴보면요. 원고 집 옆에 도로가 이제 생기면서 원고 땅 중 일부가 수용됐다면서 보상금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수용됐다는 땅은 원고 집 담장 밖에 있는 땅이었고요. 원고는 수용된 땅이 자기 땅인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원고가 경계 측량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검은색 네모가 원고의 담장이고요. 측량해 보니까 붉은색 네모가 원고의 땅이고 자기 땅이라고 생각한 담장 내의 땅 세 곳이 이웃 세 집의 땅이었습니다. 어떤가요? 원고집과 이웃집 세 곳은 부산의 구도심에 있습니다. 지적불부합지로 보이지요. 지적불부합지는 땅의 경계를 그림으로 나타낸 지적도와 현실 경계가 일치하지 않는 곳입니다. 현재 필지 기준으로는요, 전국의 약 15%, 부산은 약 17%라고 합니다. 지적불부합지는 도심의 개발되지 않은 오래된 지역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이런 지적불부합지는 그 동네 전체의 지적과 그 동네 집들의 실제 경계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적도를 기준으로 하면 이웃집 담이나 건물이 우리 집 땅을 침범해 있고요. 우리 집 담이나 건물은 또 다른 집 땅을 침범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원고는 이웃 3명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를 했고요. 원고가 구한 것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여기가 지적 불부합지인 것 같으니까 지금 현실 경계대로 지적도상의 경계를 수정해달라. 그게 안 되면 내 담장 내에 이웃집 땅을 내가 점유취득시효를 했으니까 점유취득시효한 부분을 소유권을 넘겨달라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점유시효 취득 주장이 되려면요, 20년간 소유의 의사로 점유를 해야 됩니다. 내 원고가 담장을 이렇게 쌓아서 점유를 한 게 20년이 넘었고요. 그리고 자기 땅인 줄 알고 소유를 했으니까 자주점유 요건도 충족이 되었으니까 이 땅을 본인 소유로 넘겨달라라는 주장인 거죠.
저희 법무법인의 의뢰인은 소송을 당한 피고 중에 한 분이었습니다. 저희들이 검토해보니까요, 의뢰인의 땅에 원고의 담장이 넘어와 있는 반면에요, 의뢰인의 담장은 또 다른 집 이웃의 땅에 넘어가 있었습니다.
원고가 현재의 담장대로 토지 경계를 하든지 아니면 뭐 담장 내의 이웃집 땅을 점유시효 취득했다 뭐 하는 이 두 청구 중에 어느 하나라도 인정되면 의뢰인의 땅이 빼앗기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적불부합지 소송은요, 판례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소송 승패를 알기가 좀 어려운데요. 그래서 의뢰인께 땅 안 뺏기는 뭐 확실한 방법이 있는데요. 그 의뢰인의 담장이 넘어가 있는 다른 이웃을 상대로 똑같은 소송을 제기한 다음에, 그럼 소송이 두 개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럼 소송 두 개를 한 재판부에서 함께 판결해 달라고 하면 된다, 이렇게 이제 조언해 드렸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이 소송에서 이제 이기면 땅 안 뺏기지 않습니까? 지더라도 뺏긴 만큼 이제 다른 이제 이웃에게 받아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의뢰인께서 그건 다른 이웃에게 폐를 끼쳐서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셔서 그렇게까지는 안 했습니다. 참 훌륭한 그런 의뢰인이시죠.
저희가 소송 중에 구청의 토지정보과에 사실조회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조회를 해봤더니 이 일대가 아니나 다를까 지적재조사 사업 대상지다. 근데 이게 이제 사업으로 지적재조사 지구로 지정이 되기 위해서는 토지 소유자 그리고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필요한데 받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송 중에서 이게 지적재조사 대상지다. 그러니까 지적불부합지라고 밝혀지니까요. 원고가 두 가지 주장 중에서 점유취득시효 주장에 대해서는 철회를 했고요. 다만 이제 현실 경계대로 지금 토지 경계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만 유지를 하고 판단을 구했습니다. 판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예, 원고가 패소했습니다. 판결서 볼까요? 어떤 특정한 토지가 지적공부에 의하여 한 필의 토지로 등록되었다면 그 토지의 소재, 지번, 지목, 지적 및 경계는 최초의 지적도상의 경계와 현실의 경계는 일치하였는데 그 후에 본래의 지적도의 멸실 등으로 복구 재조주된 새 지적도의 경계가 잘못되었다거나 현실의 경계를 정한 후에 이에 따라 지적도상의 경계를 정함에 있어서 기초점을 잘못 선택하는 등 기술적 착오로 말미암아 지적도상의 경계선이 진실한 경계선과 다르게 작성되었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등록으로서 확정되므로 그 토지 소유권의 범위는 지적공부상의 경계에 의하여 확정하여야 할 것이다 라는 대법원 판결을 먼저 이제 판결서에서 언급한 다음에요. 원고 땅 일대가 지적 불부합지인 것으로는 보이지만 원고가 지적도상 경계 표시에 어떤 오류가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런 구체적인 주장 증명을 하지 않고 단지 뭐 지적도상 경계가 현실 경계와 부합하지 않지 않느냐, 그리고 일대 토지가 지적 불부합지다, 이것만 이제 내세워 가지고 현실 경계에 따른 경계 확정을 이렇게 구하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판결을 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요, 지적 불부합지니까 현실 경계, 즉 뭐 담장대로 경계 확정해달라고 해서는 안 되고 지적도상 경계가 구체적으로 어떤 오류가 있는지까지 주장하고 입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술술법이었습니다.
술술 감사합니다.
술술.